야, 이렇게 된 거다. 시즌 교체. 화상 상태 적에게 주는 피해량 30% 증가. 이면의 버프를 획득하고 강력한 버프를 얻어봐라. 자, 만약 잘못 획득한 경우 로비에서 초기화하고 다시 획득할 수 있다. 여기선 순수로 해볼까?
통은 영원할 거야.
광역 범위기 있는 애들 위주로 넣어버려야겠다. 이렇게 해야겠다. 자, 16단계 출발! 가자! 잠시만. 너무 빨리 밀리는데? 코비가 이렇게 그렇지. 코비야 버텨라. 제발 버텨라. 안 돼, 코비가. 얘들 왜 이렇게 세? 피도 안 나오는데? 아, 네. 아, 여기까지구나.
바깥 세상은
<laughs> 너무 춥구만. 이게 설정을 초기화도 다시 할 수 있구나. 자, 세이디 차원으로 한번 가봅시다. 세이디 차원에서는 이 빵빵한 애들을 넣어야지.
시작 전에 다 함께 <laughs> 모두와 함께 후회.
우후. 아, 근데 시온 스킬도 아쉬운데 이번에 시온 스킬 빠르게 상향됐는데. 로네야 미안하다. 안되면 너 다시 할게.
아무 걱정 마시죠. 제가 왔으니까요.
가자 얘들아. 난 너희들 믿고 있어. 특히 시온. 공속 공속. 그래, 겁나 빠를 거야 우리 시온이. 와! <laughs> 아, 시온이 고학년 스킬 진짜 빨라졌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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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와, 시온 공속 봐. <laughs> 이거지. 내가 너 때문에 템을 몰아줬지. 야, 쏘는 것 봤다. 쏘는 것도 봐. 존나 멋있다 진짜로. 아, 잠시만. 유트랑 마요가 죽었어? 아, 일러가 없으니까 빡세긴 빡세다. 다른 애들도 죽었네. 아, 근데 된다고 해도 애들이 안 죽는다고 해도 시간이 안 되겠다. 시온시온아 제발. 아, 시온시온이 피가. 아, 시온시온이 피가. 애들 죽질 않는데 딜을 못 넣어요. 애들 죽지 않는데 딜을 못 넣는다고요. 슬프다. 여기까지가 끝인가. 그 와중에 아사나 죽었어. <laughs> 아, 전 여기까지인가 보네요.
처음부터 다시.
끝!